불화장이라는 거는 그 부처님 그림을 그린다. 불교 문화재를 빼놓고는 문화재 그 이야기가 되질 않거든요. 좋은 채색을 찾다가 보니까 이제 석채를 찾게 된 거죠. 재미삼아 가지고 이제 딱 보내니까 아, 일 등 해가지고 정말 외롭고 힘들고 <laughs> 엄한 번뇌와 고뇌를 다 이겨내야만 할 수 있는 일이다.
부산시 지정 무형문화재 십오 호 불화장, 불화장. 불화장이라는 거는 그 부처님 그림을 그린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리고 있는 이제 이 그림은 탱화라 그럽니다. 탱화. 예를 들어 이제 그 예배의 대상이 되는 사찰에 가면 대웅전이라든지 각 전각들이 있거든요. 그 전각에 모시는 이제 탱화를 조성하고 있지요. 그게 이제 만들어서 이룬다는 개념이죠. 고려 시대고 이럴 때는 이제 국교가 불교가 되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이 한지를 배접을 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비단 위에 그리거든요. 요즘 와서 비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생노방주라 해서 그 누에 고치 실이지요. 그 옛날부터 이제 그게 있었으니까 생노방주.
생노방주요. 생노방주.
예, 예. 보통 어, 탱화를 조성할 때는 이제 그렇게 많이 하고, 했고, 고려 시대에는 이제 그 왕실에서 이제 그 시주를 많이 해가지고 품격이 굉장히 높지. 조선조 시대 불화보다는 훨씬 화려하고 순금 같은 거 아주 귀할 때인데 그런 걸 많이 이제 쓰니까 확실히 대비가 되지요. 근데 조선조 시대 들어와서 그 아마 숭유 배불 정책을 하면서 불화의 격이 뭐 좀 떨어졌다고 볼 수도 있고, 표현하는 형식이 완전히 달리 된 거죠. 우리나라 이제 신앙 형태가 좀 독특한 게 조각형의 이제 그걸 이제 부처님 상이 있는가 하면 그 뒤에 이제 후불탱화라고 뒤편에다가 이제 불화를 모셨거든요. 이 고려 시대로 올라가면은 어 그런 형식이 없습니다. 근거되는 경전, 어떤 경전을 바탕으로 어떤 어 탱화를 어 그려야 되겠다. 그 스님하고 이제 의논을 하게 되는 거죠. 불모님이 알아서 어 법당에 맞는 어 그런 탱화를 제작해달라. 이 초안을 잡지 않습니까? 밑그림이죠. 밑그림을. 결국 초가 완성이 되면은 그 밑에 한지를 이제 배접을 많이 하지요. 그 예를 들어서 틀 같은 데다가 이제 이렇게 붙이는 탱화를 할 때는 한 팔 배접에서 십 배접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런 경우에는 이십오 배접을 합니다. 그만한 게 중간에 또 삼 배가 들어갑니다. 큰 탱화를 조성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밑그림은 이제 면상필, 이런 붓 가지고 일일이 다 그리지 않습니까? 먹으로 쓰지. 먹을 갈아서 면상필로 가지고 이제 딱 이렇게 초를 내는 거 출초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밑그림을 붙이고 그 위에다가 이제 천을 붙이면은 밑에서 이렇게 살짝 흔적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저 위에다가 다시 이제 먹으로 또 세필로 이렇게 그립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안 그리고 그렇게 이제 해서 그 위에다가 이제 제일 많이 들어가는 색깔부터 칠하는 거죠. 이제 얼굴을 상호라 그러거든요. 상호를 이제 그리는데 마지막 단계가 동자를 이렇게 그리고 그 안에 점을 이렇게 검은 점을 그리죠. 부처님 형상이 제일 중요하니까 마지막에 선 하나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상호 자체가 변화가 심하니까 화장할 때도 아이라인을 어떻게 끊느냐에 따라서 다르듯이 그걸 이제 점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비로소 작품이 끝나는 거죠. 그냥 탱화 다 조성이 돼가지고 끝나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원칙은 이제 법당에 뒤편을 모시기 전에 간단한 의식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 군대 갔다 오셨죠. 군대가 어디 발령 받아가면 이제 신고하는 식으로 그걸 점안식이라 하거든요. 그 의식이 끝나면 비로소 우리가 예배의 대상이 되는 부처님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제일 그 난처한 질문이기도 하고 질문자의 입장에서는 제일 궁금하기도 하고 할 게 그건데, 작품의 크기, 그 작품의 내용, 그리는 사람의 개인의 컨디션 다양하게 그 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나누기가 힘들어요. 작은 작품부터 짧게는 한 사, 오 개월에서 길게는 오 년, 육 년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석채라 하면은 돌이 색깔이 있다. 근데 채색으로 쓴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조선조 역사가 오백 년이 됐으니까 고려불화라면 고려 후기라도 오백 년은 다 견뎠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천이 멀쩡하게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석채가 자연에서 쓴 이 색깔들이 배를 보존한 것이요. 모든 물질이 광물성이 제일 오래 가니까 그냥 그 조악한 채색 이런 거 써가지고 아무리 내가 정성을 다해서 좋은 작품을 조성을 했어도 이 내구성이 없어서 오래 가지를 못하면은 그 의미가 아무래도 줄어드는 거니까 좋은 채색을 찾다가 보니까 이제 자연에서 낼 수 있는 색깔, 석채를 찾게 된 거죠. 중국에서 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색깔도 있고, 우리나라에서 나올 수 있는 이제 석채는 극히 한정돼가 있지. 옛날에 있었다 치더라도 너무 이렇게 그 온 국토를 개발을 하다 보니까 사라진 것도 있고, 지금은 중국이 너무 이제 상업화가 되니까 그 가짜가 그렇게 많아요. 돌에다가 열을 가한 해가지고 색깔을 입힙니다.
그걸 분쇄해가지고 석채다. 여기 돌 아닙니까, 이게? <clears throat> 돌 덩어리가 있는 게 아니고, 이 돌 바위 틈에 이렇게 쭉, 요거를 이제 채집을 해가지고, 저 쇠절구통 있지. 거기다가 이제 분쇄를 해가지고 아주 미세체가 있습니다. 체에 걸러가지고 이제 그 채색을 만든 거죠. 한지도 진짜 제대로 된 한지를 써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이제 한지를 만들었을 때 천년을 간다 그러거든요. 여기는 다행히 그래도 제가 한 삼십 년 전에 그 한지를 정상적으로 뜨는 이제 분이 지금은 뭐 돌아가시고 안 계신데, 그분한테만 몇천 장 뭐 평생 할 거라고, 예, 예, 예. 그 없는 돈을 이제 빚을 내서 사놨던 게 그 요즘 젊은 사람들 이야기로 신의 한 수가 된 거죠. 제가 좋아서 하다 <laughs> 보니까 처음에는 만화를 좋아했거든요. 초등학교 때. 만화책 이렇게 보다가 뒤에 보니까 이게 독자난 해가지고 그림을 그리가 보내는 그런 데 있더라고요. 재미삼아 가지고 이제 딱 보내니까 어, 일 등 해가지고 만화책 한 권하고 붙여오더라고요. 근데 그, 이 본고란을 보니까 세 번 일 등 하면은 파일럿 만년필을 부상으로 준다 이게. 그건 굉장히 <laughs> 귀한 물건이거든. 그까지 안 받았습니까? 얼마 안 있으니까 이제 손편지가 제자로 받아들일 테니까 올라오라. 뭐 초, 초등학생인데 <laughs> 공부해야지. 그 올라갈 이유가 있습니까? 그런 기억도 나고, 우리 때는 이제 이게 이 여담인데 펜팔 이런 게 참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번은 이제 <laughs> 학교 갔다가 가방 던져놓고 놀러 갔다 오니까 이제 누나가 있다가 여고생들이 너 찾아왔더라. 여고생이 세 명 찾아왔는데, 아, 영가에는 동생이 초등학생인데 그때는 국민학생들이라니까 애들 실망을 해가지고 <laughs> 그런 일도 겪고, 하여튼 초등학교 때인데 그림만 그리면 애들 자기 그림 안 그리고 몰려가지고 그런 거 이렇게 이제 일부러 이제 미술 시간에는 그림도 안 그리고, 우리 때는 이제 그림 그리고 음악하고 이러면은 그러면 좋은 줄 알거든. 속으로 그림은 좋아하지만은 취미로 내가 그리고 싶을 때 그리지, 그런 생각만 가지고 불화를 이제 배우러 온 그 때들도 있었고, 보니까 이제 영 그리는 게 제 눈에는 나한테는 한참 그 형님 뻘 되는데 왜 저렇게밖에 못 그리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또 호, 호기심에서 붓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바로 또 그려보고, 그러니까 한 번은 이제 내 어린 내 눈에는 똑같은 그림을 반복 그리는 것 같아가지고, 아버지 이걸 그림이라고 그립니까?
<laughs> 약을 올린 거죠, 지금 생각하면. 거기 아무 말씀도 안 했으면 어허 <laughs> 그 소리만 하시다가 이제 결정적인 게, 그럼 네가 한번 그려봐라 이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초등학교 고학년쯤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래, 이래 고생하려고 그때부터 그렇게 했는가 봐요. 근데 이제 그런 순간들이 많았죠. 이게 그냥 단순히 그림이다 이러면 못합니다. 인내력과 고통이 따르거든요. 육체적인 고통이. 이게 싫으면은 육체적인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렇게 신치를 하다 보면은 뭐 다리가 어떻게 쥐가 나는지도 모르고 한참 거리가 정체로 뭐 다리도 아프고 지도 나고 작업을 이렇게 하다가 밤늦게 하다가 이제 너무 피로해가지고 선을 하나 잘못 그었는데, 아이고 이건 내일 일어나서 고쳐야지 하고 그런 작업을 마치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잘못된 선을 찾으려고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만큼 어떤 일이든지 마찬가지겠지만은 집중력을 가지고 하면은 아주 예민한 부분까지도 머리에 쏙쏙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돈을 보고 하는 것 같으면 내가 미쳤 <laughs> 이런 소리를 해가 될지 모르지만은 이게 일정한 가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때는 거의 뭐 내가 이제 신앙심 가지고 그냥 재료비만 받고 뭐 해줄 수도 있고, 뭐 정말 외롭고 힘들고 <laughs> 오만 번뇌와 고뇌를 다 이겨내야만 할 수 있는 일이다. 근데 이게 사람은 망각이라는 게 있어서 그나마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고통스러울 때 그 순간을 이제 지나고 보면 한 작품이 또 완성되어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것을 환희심을 느끼고 그런 걸 볼 때는 그만큼 보람을 또 느끼고, 이제 그런 한순간순간들이 이어져서 그 평생을 뭐 그림 그리고 그런 채색하고 뭐 그런 거 하다가 세월을 보낸 거지. 중요한 거는 종교를 떠나서 그 우리 선조들이 쭉 물려준 유산 아닙니까? 불교 문화재를 빼놓고는 문화재 그 이야기가 되질 않거든요. 이 정신적인 유산이거든요. 물질 문명이 발달할수록 마지막에 찾을 수 있는 거는 정신적인 거거든요. 문화예술 쪽이거든요. 지금도 보면 그 비티에스인가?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좀 확실히 기질이 예, 많아요. 그렇게 이제 우리 때도 보면은 무형문화재 취지는 좋은데 그 취지에 걸맞는 현실적인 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 예를 들어서 전수장학생 걔들이 여기에만 전념해가지고 이걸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됩니다. 물질적인 것 때문에 그렇죠. 생활이 안 되니까. 젊은 사람들은 밖에 나가면은 그 뭐 알바라 그럽니까? 뭐 조금만 일하면 금방 돈 생기는데 쪼그려 앉아 엎드려 가지고 현실적으로 할 사람이 별로 없지요. 근데 하나 부러운 거는 일본 같은 나라 보면 이제 그 대를 물려받는다는 굉장히 그 사회에서도 가치를 엄청 부여를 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완전히 다르니까 어렵게 어렵게 작업하는 사람들 경우에는 대접도 못 받고, 그렇게 오죽했으면은 이직해가 딴 직장 가가지고 저 페인트 칠하는 사람이고, <laughs> 아파트 안에서 칠하는, 그냥 페인트 칠하는 사람이 훨씬 잘 법니다. 정말로 이 무형문화재라는 제도를 만들었을 때 국가가 최대한 지원을 해서 그 현실적으로 가능한 제도를 갖다가 만들어라. 그래야 지켜지지.